아, 이제 열한 시가 다 다가온다. 짜지?
괜찮아.
신기하게 지, 그 딱 시간이 되면 또 짜.
이제 자야 되는 거야.
응, 그렇죠. 응, 엄마야, 엄마야. 음. 봐봐! 시간이랑 낮잠을 자야 하는 시간이랑 딱 맞지?
똑같아. 어.
어.
어머.
대단하다.
아, 이게 와, 어, 진짜 교육 대단하게 잘 돼 있다.
시간이 지금 촉박해 올수록, 그치? 찡찡찡 거리기 시작하지. 그러니까 열한 시쯤 되면 이제 찡찡거릴 거란 말이지. 자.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자, 우인아, 이제 잘 시간이야. 자, 자정하자. 엄마가 성그늘에 꿀 따러 가. 아기가 혼자 남아
보라 씨, 혼자, 혼자 자요? 아니면 이렇게 재워줘야 돼?
혼자 자요. 전 저기서 나와. 안녕, 우인아 잘 자. 이제 잘 시간이야.
그러니까 자기, 자기가 혼자 잔다고?
네, 그러니까 우리도 편해 사실.
그렇게 교육이 된 거야.
교육이 됐어요.
와, 이렇게 놔두면 혼자 잔다고?
이 저거, 네, 손가락 딱 넣고 노래 한 곡 불러주면 나와요.
그러니까 우인이도 이제는 일, 자야 되는구나로 이제 자기도 알고.
아는 거예요. 네. 이거 맘카페 난리 나요, 이거 나오면.
오.
진짜 난리 난다. 한번 뒤집힌다, 이거.
어, 진짜 난리 난다니까. 난리 난다 진짜.
왜 난리가 나?
맘카
저렇게 하기가 어려우니까.
좋은 방법이니까.
말도 안, 이런 교육법이 있다니 이러면서.
맨날 들고서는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예, 알고.
아이 밥 먹이는 거랑 아이 재우는 거는 그 하루의 숙제예요.
제일 힘들지. 어.
어, 이게 재우, 재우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애는 계속 놀고 싶어 하거든.
진짜야.
근데 얘를 재워야 돼.
맞아.
안 자면 이따 밤에 힘드니까.
와.
근데 나이를 더 어릴 때 해야지 금방 되는데 나이가 돌 지나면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맞아. 그러겠지. 어렵겠다.
예, 저희는 백 일 지나고 해가지고.
맞아.
와, 이게 가능하구나.
가능합니다.
난 이게 오, 이론인 줄 알았어.
자, 이제 금방 잠들겠네.
엄마가 성그늘에 꿀
저 노래도 계획표에 있는 거야?
아, 맨날 불러주는 거죠?
따러
계획표가 없는데 그냥 제가 하기 시작했어요.
잘했네. 엄마 목소리로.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밖에 안 됐어.
열한 시밖에 안 됐어. 이거 군대랑 똑같아.
어, 맞아. 너무 많이 했는데.
어.
<laughs>
쉬고 있을까요?
와, 이제 쉬는 거야.
조용하죠.
이제 좀 쉰다.
아, 짜증나네.
우리 신랑이 씨씨티비 계속 보고. 어, 나 스트레스. 우리 이거 닫아버릴래? 와, 나 진짜 미치. 씨씨티비 보고 있다고. 이거 보는 거 다 보고 있는 거예요. 회사 가서 그냥 일은 안 하고 요것만 보나 봐.
어.
우리 이거 닫아버릴래? 와, 나 진짜 미치. 우리 촬영하는 거 지금 다 관찰하고 있어. 어, 안녕하세요, 우인 아버님. 그만하시죠, 이제.
아, 어머.
안 되겠다.
<laughs> 그냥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야.
아, 안 되겠다.
어, 어, 이제 가린다.
아, 최후의 수단, 이제 최후의. 도저히 안 되겠다.
저 수건 덮는 건 아마 못 견딜 거야.
예.
어머, 어머.
인터넷 끊긴 느낌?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야, 빨리 빼, 빨리 빼. 안 되겠다.
예, 있을 때. 와, 진짜 대단하다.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회사에서 일하러 가면 바쁘다 그랬는데 분명히.
할아버지랑 큰아빠는 보셨어요?
아이, 자주 보지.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데, 일주일에 한 번, 이주에 한 번씩 보는데.
뭐라세요?
그 일단 우리 큰오빠는, 아, 저 뭐냐, 우인이 큰아버지는 이렇게 자기가 막 이렇게 애는 이렇게 아, 음, 아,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 이거에 대한 좀 두려움이 <laughs> 망가져야 되는. 그래서 내가 뭐 애가 내가 안고 있으니까 우인이 표정을 못 보잖아. 그 오빠가 맞은편 이제 식사할 때 이렇게 있으면 우인이가 웃는 것 같아. 그럼 이렇게 쳐다보잖아. 갑자기 하다가 <laughs> 창피한가 자기가. 그리고 아버지는 안기도 하고 자주 봐요. 우리 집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고 가족들이 합이 되네 이렇게 애 하나로. 이제 나는
진짜 우인이 덕분에 너무 화목해졌지. 더. 오.
아, 너무 예쁘다, 어떻게.
<laughs>
여기입니다. 어, 유모차방.
어머!
어머.
어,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근데 야 여기서 또 눈치 없이 벨 누르면 안 돼. 애기 잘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되게 노크를 노크도 하지 말래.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기요.
벨로 노크노 뭐 가란 얘긴가?
아, 배달 음식이 아니잖아, 근데 우리는.
그러면 뭐 긁으라는 건가?
노크하면 들으시더라고요.
아, 노크 살짝 살짝.
우인이 엄마. 그러면 그죠.
요구르트 아줌마 같다, 언니.
녹즙 아주머니.
녹즙 아줌마. 아, 왜? 지금 오늘 완전 녹즙 아줌마.
우인이 엄마.
안 사요.
우인이 엄마.
보라.
아니 왜 안 들어와?
아이고, 에라이.
빨리 왜 빨리 안 와? 아, 왜 이렇게 늦게? 아, 풀?
아니 빨리 안 여니까 안 들어가지.
아니 빨리 빨리 들어와. 추워 추워. 아니 왜 뭘 풀 메이크업을 하고.
야, 너 춥게 입었네 지금.
뭔 소리야, 자다 나왔는데.
야, 너 춥게 입... 애기 자 앉아.
앉아 빨리 들어와.
앉아? 깼어? 야, 너 오늘 고생했지?
어, 지금 기분 지금 컨디션 너무 좋아.
너 고생했지?
나 죽을 뻔했어 언니. 말이 안 돼.
아, 어떡해.
언니.
어머, 애기 집 냄새.
어디 봐.
어이나 해봐.
어, 애기 집 냄새.
어이나. 어이나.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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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슨 일이지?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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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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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어떡해, 너무 예뻐.
손 씻자, 손 씻자.
어머,
애기 집 필수. 손 씻어야지.
요거, 요거 하세요.
손 씻고 해야 되지 않을까?
네네네.
와, 야, 요새는 또 이런 게 있다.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야, 얘네 또, 야, 육아템이 또 장난 아니네.
우와, 여기 봐.
어머.
보자, 보자.
어머, 어머, 안녕.
근데 베테랑이라서 이, 이랑 언니가 워낙 애, 애를 둘.
그렇지.
괜찮아요, 저 어떻게.
우인아, 우인아. 아이고, 이거 뭐예요? 아이고, 이거 뭐예요?
진짜 낯가림, 낯가림 없다 보이니도.
음, 낯가림이 없더라고. 왜 그렇지?
어, 어머, 너무 좋다.
이게 뭐예요?
어, 왜, 왜, 표정이 왜?
왜, 왜?
오늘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자, 자유부인 시간을 좀 드릴게요.
응. 아, 자부.
아, 애기 봐줄 테니까 나갔다 오라고?
예.
최고지.
나 한 번도 자유 시간 없었어, 지금까지.
그러니까
어.
한 번도.
오늘 가가지고 마사지 한 사발이 받고 와.
오늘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음, 한 사발이 하고 올 테니까 그러면은 어. 내가 지금부터 우리 우인이의 사용 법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
우인이 사용법.
어. 그 내가 좀 일로 와봐봐. 알려줄 게 있어.
왜?
아니, 막 지금 봐봐. 지금 우인이가 지금 이런 스케줄이야 지금. 그 애가 아까 삼십, 세 시 삼십오 분에 일어났단 말이야.
어.
그리고 이제 일어났으면 일곱 시까지 이제 잠은 안 돼. 그래서 네 시 한 다 좀 버텨야 돼.
어.
그러니까는 네 시 이십오 분에 이유식을 줘야 돼.
어.
밥 아침이나 저거 있지? 요 두 개.
음.
어, 그 두 개를 중탕해가지고
중탕이 저기 냄비 째로 물에 물에 넣어서 하라는 거지.
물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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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거 해갖고 주고 다섯 시에 우유, 마지막 우유를 이백십 밀리리터를 줘야 돼.
이백십 밀리리터.
하고 이유식 먹고 삼십 분 후에 바로 분유를 줘야 돼.
야, 중탕한 거 저거 저 덩어리로 있는데 손으로 막 먹게 했어? 아니면 이렇게 으, 으깨서, 으깨서 줬어?
아니, 이게 숟가락으로. 으깨서 어.
근데 저렇게 많이 줘? 두 개를 다 줘? 한 번에?
어, 두 개를.
<laughs> 벌써 어려워.
멘붕 왔어, 멘붕.
이백십. 내가 그냥 저거 설정해놨으니까 그대로 누르기만 하면 돼.
아, 어, 어. 그렇지.
나가 빨리 언니, 나가.
야, 나 나갈게.
어,
오케이.
그래, 가서 마사지,
쉬어.
좀 해줘. 어.
마사지 발이 받고 와.
그래. 그리고 내가 항상 씨씨티비로 모니터하고 있으니까.
아, 불편하다 진짜, 진짜.
어. <laughs> 그럼 전 빨리 후딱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보라 나가는 거야?
네, 좀 쉬려고 이제 마사지 좀 받으러 가려고. 그리고 등이 구웠어 항상 보면 어깨도.
그러니까 이제, 어,
예, 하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맞아.
근데 아기를 저렇게 키우고 육아하는 게 관절이 나중에 다 나가잖아요.
네.
이게 아이를 들었다가 안았다 하는 게 이 톤의 무게를 계속 들고 내리는 거라서 디스크라든지 이런 관절들이 다 나가는 거래요.
음. 아, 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아니 이런 걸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기사를 다 찾아보거든요.
아. 벌써?
네, 예전에 다 찾아봤었어요.
미리?
우와.
네, 미리.
준비된 신랑이었구나.
네.
음.
그럼 나 갔다 올게.
어, 잘 받고 언니.
네, 고생하세요. 네. 그리고 뭐 있으면 나 연락 안 되면 우리 오빠한테 뭐 이렇게 할 줄 모르면. 어.
연락 안 될 생각을 하고 있네.
어, 난 너무 스트레스.
<laughs>
야, 보라 표정 봐. 되게
정말 좋아하더라.
갑자기 생기가 돌아.
어, 어.
야, 근데 있는 동안은 진짜 아무 생각하지 말고 잘 쉬다 와, 진짜.
응, 고마워.
응.
우인아 잘 있어?
갔다 와.
응, 고생해. 부탁할게. 거기 적어놓은 대로 하면 돼.
천천히 일찍 들어와.
어,
<laughs> 엄마 간다. 엄마 안녕. 엄마 안녕.
가, 보라야 갔다 와.
원래 울어야 되는데.
안 울어요? 와, 혼이 나갈라 그런다. 확실히 편해, 언니들이. 요, 요, 요 두 멤버가. 제일 편해. 나는 걱정은 안 돼.
벌써 씨씨티비 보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 또 씨씨티비 보는 거야?
에이, 엘리베이터에서 못 믿네, 우리.
나가자마자 바로. 아, 혹시나, 혹시나 무슨 일 있나?
벌써부터 봐.
못 믿네.
아, 미치겠다. 뭐 먹을 때는 우유 먹을 때만 눕히랬는데 지금 벌써부터 눕혀가지고 애를 지금 둘이서 난리 굿을 다지네. 아니, 뭐 잘 본다는데 이래가지고 뭐 되겠어?
엄마 아빠가 다 지켜보고 있다.
이거 봐, 허둥지둥하잖아.
요거.
잠깐만, 지금 내가 이, 내가 보기엔 이거 먹자마자 또 먹고 싶어 할 것 같거든. 지금 몇 시냐?
그러니까.
아, 나 시, 시계.
오, 똑바로 앉혀줄게.
야, 여기다 묶어놓으려고?
아니, 뒤집게, 뒤집게 할까 봐.
이렇게 하면 답답할걸?
오, 이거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봐.
오,
뭐 한 거야? 이러잖아.
어, 알았어. 어.
안 나, 이거! 어, 그렇지.
오,
좀, 어쩌면 이거 먹고 저기 트름 시켜야 되는 걸 수도 있어.
아우, 나 진짜 걱정돼 죽겠네 아주. 그래서 지금 좀 약간 애가 잠이 모-, 부족한 상태야. 그럼 계속 칭얼거릴 거란 말이지. 그럼 언니들이 엄청 힘들 거라고. 봐봐, 울고불고 난리 났다 지금.
어, 어, 너 아직 말 못하지?
어. 어, 뭐 줄까, 뭐 줄까.
오,
아, 다 떨어졌어.
없어?
사과가 다 떨어졌어.
빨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몇 시냐? 시계만 봐봐. 혹시 지금 네 시 반일 수도 있어. 네 시 반에 뭐 먹이라 그랬잖아.
빨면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
우인아, 이모가.
어, 애기 집이라 덥다. 네 시 이십 분.
야, 귀신이다, 귀신.
기가 막힌다.
야, 너 엄청 똑똑하구나. 가만 있어봐. 지금 이거 너무 뜨거울 수도 있어.
귀엽게도 만들었다, 언니.
어, 얘 좀 봐.
어,
숟가락, <laughs> 숟가락 주세요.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 먹자, 먹자. 먹. 오, 분노의 숟가락. 야, 자, 자, 이봐. 어, 야, 이거 빨리 입에다 뭘 넣어줘봐.
그리고 없어졌어, 갑자기 숟가락이.
숟가락 하나 더 어디 가냐?
둘이서 붙어가지고.
이거 될것 같은데.
<laughs>
바닥에 떨어진 것 같은데 못 찾겠어. 어디 갔을까?
어, 어. 자, 자.
아,
어, 아이가 힘이 세다. 어, 어.
네, 힘이 엄청 세요.
여기다!
어디 있는지 알아?
여기 있어.
그래, 빨리.
두 분 좀 당황하신 것 같은데.
아니, 애기, 애기 엄마셨잖아요.
응. 야, 그래도 지금 오 년 전 일이라, 그치?
음,
그치, 그치.
음, 번갈아 가면서 먹자.
어, 그래. 지금
이게 장투정이야, 먹투정이야. 아이고.
다 둘 다 한 것 같은데?
음, 아, 맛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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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안 뺏어 먹어, 안 뺏어.
뭐 하는 거지? 밥 먹이려 그러네. 아, 밥 먹이네. 난리다.
우와, 이거. 어, 시금치. 시금치.
어, 어, 두 개 다 먹을 거야?
와, 지금 엄청 배고팠나 보다.
어, 줄게, 줄게. 어, 이거 줘야지, 주지. 오, 어, 맘대로 안 돼. 이게 제일 맛있겠다, 우인아. 오, 그거 맛있겠다. 오, 잘 먹네. 이 감자를 잘 먹어. 어, 근데 이유식 먹을 때 진짜 힘들었어요.
이유식 먹이는 거 힘들어.
숟가락 두 개 가지고. 아니, 울어요.
음, 힘들어.
울더라.
그렇지.
마지막, 라스트, 최후의 한 방.
쏙 빼.
어?
어우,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아, 어디 보자.
얼마, 얼마나
야, 잠깐만. 너 이걸로 좀 놀아주고 있어.